네, 안녕하세요. 이번 기업 협약 프로젝트에서 Ashuel 게임의 기획팀장을 맡게 된 신지안입니다. 음. 어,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 기업 협약 프로젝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맨 처음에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희는 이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함께하게 된 기업명은 갤튼이라는 곳이며 해당 기업에서 제시한 게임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핵심적인 요구사항은 브이알이라는 플랫폼, 오픈 월드와 서바이벌 장르, 그리고 수집과 제작이 가능해야 하며 무엇보다 퀘스트를 진행하며 자연스러운 엠비티아이 측정이 가능한 게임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의 방향성은 최대한 모든 요구사항을 충족시키면서도 재밌는 게임을 만들고자 하는 거였습니다. 일단 발표 순서는 처음으로는 제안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서 저희가 어떤 게임을 만들고자 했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릴 것이고, 그 다음으로는 최종 결과물 영상과 함께 제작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저희 게임의 가장 큰 방향성은 브이알만의 장점을 살린 게임을 만드는 것이었는데요. 브이알 기기가 굉장히 무겁고 비싼데 요거를 이제 막상 꼈는데 플레이를 해보니 피씨라, 피씨로 플레이했을 때랑 별반 차이가 없다라고 했으면 이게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브이알을 착용했을 때 느낄 수 있는 그런 게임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떤 브이알을 꼈을 때 어떻게 해야 재밌을까에 대해서 계속 집중을 했었고, 그 결과 마법사라는 키워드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마법사의 매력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게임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게임 개요입니다. 일단 저희 게임을 한 줄 요약하자면 판타지 세상을 돌아다니며 마법 레시피를 수집하고 다양한 마법을 활용하여 모험하는 생존 오픈 월드 게임입니다. 다음은 게임 매력인데요. 저희는 크게 네 가지를 꼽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마법 액션인데요. 보통 피씨로 뭐 마법사를 플레이한다고 하면 키보드나 마우스를 클릭해서, 어, 스킬을 뽑는 게 다인데요. 저희는 직접 손으로 브이알 컨트롤러를 들어서 마법 지팡이처럼 활용을 하면서 직접 마법 주문을 그리는 액션 재미를 주고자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수집과 제작을 통한 성장인데요. 많은 마법 레시피를 구하면 구할수록 더 많은 마법 스킬을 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시간대별 장르 변화인데요. 저희는 낮과 밤 두 가지가 있고, 낮에는 자유로운 이동과 모험의 오픈 월드 요소를 주고자 하였고, 밤에는 시각과 청각이 예민한 무적 몬스터 몰래 수집하는 서바이벌 요소의 재미를 주고자 하였습니다.
네 번째로는 엠비티아이 게이머 버전인데요. 솔직히 저희가 생각했을 때, 어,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 검사는 현실에서 적용되는 기준이라고 생각했고 게임에는 또 다른 기준이 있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밖에서는 소심한 사람이 게임을 할 땐 대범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어, 현실에선 정상적인 척하지만 게임에선 사이코패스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게이머 버전스러운, 어, 것을 하려고 하였습니다. 네, 그 다음은 게임 플로우입니다. 저희는 낮과 밤을 기준으로 크게 두 가지 행위를 나누었는데요. 낮에는 포인트 지점을 돌아다니면서 퀘스트를 클리어하고 밤에는 레시피를 수집하는 요 행위 두 가지를 계속 반복하다가 포인트 지점에 있는 모든 미션을 클리어하면 최종 맵으로 이동하게 되고 그다음에 엔딩, 그리고 게이머 성향 최종 결과를 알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세계관입니다. 한 줄 요약하자면 중세 판타지 세계에서 기계성의 침략에 맞서는 주인공이 몬스터를 물리치고 마법을 연구하여 기계성의 비밀을 밝혀내는 모험입니다. 그 다음은 상세 내용입니다. 상세 내용은 크게 월드, 마법 컨텐츠, 게이머 유형 세 가지로 분류하였고요. 첫 번째로 포인트 지점입니다. 포인트 지점마다 클리어 조건이 있으며 제각기 다릅니다. 모든 포인트 지점을 순서 상관없이 클리어하면 최종 목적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낮과 밤인데요. 저희 게임의 시간은 낮과 밤 크게 두 가지로 나뉘고요. 두 가지의 차이는 명확합니다. 낮 같은 경우엔 죽일 수 있는 몬스터가 출현하고 마법 빗자루를 사용할 수 있고 포인트 지점에 진입이 가능하고 어, 이는 이의 의도는 오픈 월드의 재미를 주고자 하였습니다. 밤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죽일 수 없는 몬스터가 출현을 하고 마법 빗자루 사용이 불가능하며 마법 레시피 재료를 파밍할 수 있고 이는 서바이벌의 재미를 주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마법 컨텐츠입니다. 일단 마법 레시피를 수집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밤이 되어야 하고 특정 구역 안에서 랜덤으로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파밍 방법 같은 경우에는 거대 무적 몬스터의 청각과 시각이 찌지 않고 조용히 돌아다니면서 파밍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제작입니다. 앞서 파밍한 수집 레시피 조각을, 어, 특정 개수를 만족하면 제작대에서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작을 완료하면 즉시 사용이 가능하고 사용 방법은 한 손으로 책을 펼치고 한 손으로 마법 지팡이를 홀드한 채 다섯 개의 점을 이어서 이런 식으로 마법 주문을 그립니다. 다음으로는 게이머 유형입니다. 플레이어가 선택한 퀘스트 선택지와 플레이어의 자연스러운 행동, 예를 들면은 엔피씨를 건드린 횟수나 아이템 소지 개수 같은 것들을 데이터로 수집해 합산된 결과를 엔딩에서 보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보여, 보여줍니다. 개발 일정, 저희가 예상했던 개발 일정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실제적으로는 한 십 일 정도 delay가 되었습니다. 이제 저희 게임 Ashuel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